안녕하세요, 미카엘입니다. 네, 미카엘택시 미카엘입니다. 예, 영상 보시기 전에 예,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예, 예, 팔월 급여를 받았습니다. 아, 칠월 급여죠. 예, 칠월 급여를 받았습니다. 예, 급여는 칠월 달에 근무한 내용을, 예, 근무한 거를 예, 팔월 달에 받게 됩니다. 아, 저희 회사, 어, 사납금은요, 예, 일 일, 예, 십사만 오천 원입니다. 십사만 오천 원이고 이십육 일 이제 만근이고요. 아, 한 달에 납부해야 할, 납부해야 할 사납금은 삼백칠십칠만 원입니다. 아, 이십육 일 만근을 해야 되고, 어, 만약에 만근을 못할 시에는 이제 또 까지죠. 아, 하여튼 삼, 한 달에 사납금을 삼백칠십칠만 원을 납부를 해야 돼요. 아, 삼백칠십칠만 원 납부를 해야 되고, 에, 오버가 되는 금액은, 에, 오버된 금액만큼은 돌-, 다시 이제 현금으로 돌려받고요. 에, 마이너스가 되었을 때는, 에, 급여에서 제하고 받습니다. 제 월급은 제 급여 명세표입니다. 에, 급여 명세표인데요. 뭐 이제 기본급이, 에, 사십육만 삼천 원, 에, 그 다음에 근속수당이, 예, 삼만 오천 원, 뭐 승무수당, 예, 이거 근속수당은 이제 연수에 따라서 받는 게 되, 받게 되는 겁니다. 어, 제가 지금 이 회사에서는, 현재 근무하고 있는 회사에서는 지금 이제 육 년 차가 되어 가고요. 예, 승무수당은 이제 십오만 육천 원 똑같아요. 야간수당, 상여금, 성실수당, 이것은 만근했을 시에 똑같이 받는 금액이고, 예, 근속수당만, 예, 연, 연수에 따라서 이제, 예, 바뀌는 겁니다. 어, 총 금액은 구십육만 칠천이백육십 원이고요. 뭐 이제 고용보험 빼고 건강보험 빠지고 요양보험 빠지고 국민연금, 뭐 조합비, 조합비는 저희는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이고요. 예, 사만 원인데, 에, 이제 상조회가 있을 때, 뭐 결혼식이나 뭐 이제 또 상당했을 때, 어, 조합 저희 월 급여에서 오천 원씩 또 따로 빠집니다. 예, 오천 원씩 빼갖고 그분한테 상당하거나 뭐 이제 결혼식이 있거나 자녀분 결혼식, 음, 그런 분들한테 이제 오천 원씩 또 나가고요. 예, 그다음에 가불금이 천팔백 원이 있는데요. 이 천팔백 원은, 어, 천팔백 원은 저기 제가 하이패스를 안, 아, 그냥 무, 무단으로, 어, 통과를 해서, 어, 이렇게 발생된 금액을 이제 회사에서 대신 내주고, 예, 급여에서, 예, 공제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하이패스 단말기를 달고 다니는데 아마 제가 단말기를 안 꽂고 다녔나 봐요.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뭐 그렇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공제 합계 금액이, 예, 예, 십오만 팔천 원이고요. 예, 차인 지급액이 예, 팔십만 구천백이 원입니다. 그래서 급여는 팔십만 구천백 원을 받았고요. 이 원은 절사고 오 원이 넘어가면 이제 또 십 원이 됩니다. 예, 팔십만 구천 원을 받았습니다. 예, 급여는 이렇게 받았고요. 적게 놔야지. 화면을 적게 놔야지. 이게, 예, 크로스오버가 되네요. 그리고 제 칠월 총 매출은, 예, 칠월 총 매출은 오백이십팔만 원입니다. 예, 칠월 총, 아이고, 이거를 밑으로 내려야 되나? 예, 칠월 총 매출은 오백이십팔만 원이고요. 예, 사납금은 삼백칠십칠만 원입니다. 그래서 오백이십팔만 원에서, 예, 사납금 삼백칠십칠만 원을 제하고, 예, 제 수익금은 백오십일만 원입니다. 예, 백오십일만 원이고요. 음. 제 수익금, 예, 백오십일만 원이죠. 예, 백오십일만 원에서, 예, 급여 팔십만 구천백이 원을 더한 금액, 칠월 총 수입은 이백삼십일만 구천백이 원입니다. 제가 칠월 달에 총 번 금액이, 예, 이백삼십일만 구천백이 원입니다. 급여하고, 에, 사납금 내고 난 추가금, 에, 합쳐서 이백삼십일만 구천백이 원. 그러니까 총 이백사십이만 원 정도를 번 건데요. 에, 코로나 때문에 수익이 많이 줄었습니다. 사 단계 때문에, 에, 수익이 많이 줄었어요. 어, 팔월 달에는 더더욱 더, 아, 왠지 느낌이 더 안 좋습니다. 예, 팔월 달에도 수익이 좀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우리 택시 기사님들 많이 힘 좀 내십시오. 우리 법인 택시 기사님들, 아, 많이 힘내시고요. 에, 똑같은 금액을 벌었을 때, 에, 벌었을 때 개인 택시하고, 어, 개인 택시와, 개인 택시와 법인 택시가, 에, 좀 차이가 많이 나, 나죠. 어, 실예로, 어, 다른 분의 급여 명세표, 어, 개인 택시 비슷하게 벌었을 경우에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또 한번 알아봐야겠네요. <laughs> 네, 이렇게 벌었고, 우리 법인택시 기사님들 급여 받으신 분들, 예, 칠월 한 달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어, 우리 팔월 달 지금 벌써 이제 한 보름 지나가는데요. 어, 팔월 한 달도 또 좀 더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고, 그나마 또, 어, 그래도 이번 달에는, 어, 또 택시 지원금도 나오고 하니까 우리 개인택시 하시는 분들도 나오실 거고, 어, 우리 법인택시 하시는 기사님들도 뭐 팔십만 원씩 받고, 또 추석 전까지는 또 제오 차 지원, 에, 재난지원금 이십오만 원 해갖고 뭐 한 백만 원 정도 받을 텐데요. 또 다른 시에서는 또 시에, 시, 시에서 또 따로 택시기사들에게 뭐 십만 원 내지 이십만 원씩 또 주는 또 그런 시도 있더라고요. 어, 이제 힘내시고요. 어, 화이팅 하시길 빌겠습니다. <laughs> 힘내십시오. 저도 좀 더 힘내서, 예, 좀 더 열심히 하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카엘택시 미카엘이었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 미카엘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